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국내 전기이륜차 소식을 전합니다. 오늘은 이쓰리 모빌리티에 관한 내용입니다. 지난 십일월에 이탈리아 밀라노에서 개최된 세계 최대의 모터사이클 전시회인 EICMA 이천이십사에 국내의 전기이륜차 제조업체인 이쓰리 모빌리티와 젠트로피가 참가했습니다. 서울 경기 중심으로 배터리 교환 방식의 전기이륜차를 생산 운영하는 젠트로피는 Z모델과 배터리 교환 시스템을 전시회에 공개했습니다. 유럽을 포함한 전 세계의 전기이륜차와 배터리 교환 시스템 수출을 계획하고 있는 듯 합니다. 반면 이쓰리 모빌리티는 대구를 중심으로 배터리 교환 방식의 전기이륜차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듀스 세븐 칠 킬로와트 모터가 장착된 모델 한 종류만을 생산 판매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듀스 파이브 모델을 EICMA 이천이십삼에서 공개했고 올해는 이보다 출력이 살짝 낮추어진 듀스 쓰리 모델을 공개했습니다. 듀스 쓰리와 듀스 파이브 제품은 아직 국내에 공개하지 않았고 또 인증 절차도 진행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듀스 쓰리 제품은 듀스 파이브에 비해 출력이 조금 적은 사 점 오 킬로와트 모터가 적용되었고 헤드라이트 유닛 위치가 상단으로 이동했고 파격적인 후륜 엘이디 라이트를 가진 모델입니다. 듀스 쓰리와 함께 공개된 폴더형의 충전 cradle은 매우 인상적입니다. 보통 엘지에너지솔루션 볼타 배터리 팩을 사용하는 가정용 cradle은 크기가 매우 크고 무거운 편인데 이쓰리 모빌리티의 새로운 이동형 cradle은 혁신적인 디자인으로 크기가 작고 가벼운 형태를 갖고 있어 그 실용성이 매우 뛰어날 것으로 판단합니다. 또 이쓰리 모빌리티의 새로운 소식으로는 인도네시아 시카랑에서 생산 공장을 마련했다는 것입니다. 인도네시아의 여러 매체들은 대한민국의 이쓰리 모빌리티가 현대케피코 파워트레인과 엘지에너지솔루션의 배터리 팩을 탑재한 듀스 모델을 생산하기 위한 생산 공장을 오픈했다고 알리고 있습니다. 국내의 이륜차 수요가 크지 않기에 국내보다는 전 세계적으로 높은 이륜차 판매량을 보여주는 인도네시아에서 생산 및 운영을 하는 것이 더 낫다고 판단을 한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국내에서도 듀스 파이브, 듀스 쓰리 모델을 조만간 만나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